안녕하세요. 향기로운 아빠입니다. 오늘은 도막 두께 측정기 디티 일오육에 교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준비물은 본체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알루미늄 시편, 철 시편, 그리고 표준 필름을 준비하셔야 돼요. 그러면 우선은 전원을 켜고, 그 다음에 알루미늄 판에 올려놓고 제로를 찍을 거예요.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사가 나오는데 제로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은 영으로 떨어졌어요. 그 다음에 준비한 기준 필름을 오십짜리를 넣을 거예요. 오십짜리를 알루미늄 판에 놓고 찍어 볼게요. 사십오, 사십칠 점 사, 대략 요 정도가 나오고, 아직 이 교정을 실시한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재현성을 보려고 지금 측정을 해보는 거예요. 구십구짜리는 구십칠, 구십칠, 그 다음에 이백오십사짜리는 이백사십사, 이백사십사, 요것도 재현성은 잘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오백십짜리를 찍으면 오백십구, 오백십육, 예, 재현성은 잘 나오고, 여기서 이제 다음에 결정을 하셔야 될 게, 이제 페인트 두께나 두께를 주로 작업장에서 차실 때 주로 사용하는 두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붓으로 칠하던 분체 도장을 하던, 대부분 분체 도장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기준으로 봤을 때 신차가 뭐 이백에서 삼백 마이크로 정도 돼요. 그러면은 삼백 마이크로 정도 되고, 만약에 차가 사고가 나서 수리를 했다 그러면 재도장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는 거의 두 배 이상, 뭐 칠백 마이크로, 팔백 마이크로 요 정도로 두 배가 확 뛰게 돼요. 그래서 지금 오늘 교정을 할 수치는 오백십하고 오백십 마이크로보다 일 점 오 배 높은 값을 준비를 해야 돼요. 근데 지금 시편이 오백십보다 일 점 오 배 높으면은 이백오십이 높은 거니까 뭐 칠백육십 정도 돼야 되는데, 칠백육십짜리가 시편이 없기 때문에 오백십짜리 하나랑 이백오십사를 겹치면 이백육십사가 돼요. 칠백육십사. 그래서 지금 이 두 수치로 해서 교정을 한번 해볼게요.
우선은 교정을 하실 때 메뉴 버튼은 좌측 상단에 배-, 눌러서 위 화살표를 한 번만 누르면 바로 calibration으로 넘어가요. Calibration, 그 다음에 OK 선택 누르고, 그 다음에 Enable OK, 그 다음에 뒤로 가기, 이 순서대로 그대로 따라 하셔도 돼요. 그러면은 지금 cal 이, 제로 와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선은 요 오백십짜리를 한번 찍어 볼게요. 찍는 순간 오백칠짜리에서 화살표를 위로 한번 누르니까 박스 하나가 생기면서 cal 일로 바뀌었어요. 근데 지금 오백십짜리니까 오백십을 맞추기 위해서 한 번 더 누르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제로 버튼 한번 누르게 되면은 박스가 없어지면서 다음 필름 이제 오백십하고 이백오십사를 겹쳐 놓으면은 칠백육십사가 될 거예요. 그러면 한 번 더 찍어서 칠백이십사. 그럼 여기에서 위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은 박스 두 개가 생기면서 숫자 이로 바뀔 거예요. cal 이. 칠백육십사. 그 다음에 제로 버튼을 눌러서 설정값을 저장. 이 상태에서 바로 전원을 꺼도 교정값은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상관없지만은 이제 메뉴 버튼으로 돌아가서 위 화살표, calibration, 그 다음에 disable, 여기서 선택, 그 다음에 뒤로 가기 하면은 정상 측정 모드로 돌아왔어요. 이제 교정 완료했으니까 교정이 완료됐는지 한번 측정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칠백육십사짜리를 찍으면 네, 칠백육십칠, 그리고 오백십짜리를 한번 찍어보면 오백십칠, 오백십칠. 이 정도면은 이 저가형인 도막 게이지에 비해서 아주 정-, 재현성도 잘 나오고 정밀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, 철 같은 경우에도 지금처럼 똑같은 과정에 의해서 실시하시면 돼요. 그래서 시편은 요거는 이제 잘 모아두셨다가 역으로 만약에 낮은 쪽에 도장을 측정하신다 그러면은 오십짜리, 뭐 구십구짜리면은 백으로 간주하고 구십구에다가 일 점 오 배면은 백오십이잖아요. 그러면 여기 오십을 얹혀서 이렇게 두 장으로 쓰게 돼, 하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낮은 쪽을 교정하실 때는 이렇게 쓰시고, 높은 쪽을 교정하실 때는 오백십짜리하고 이백오십사짜리를 이용하여 일 점 오 배를 만드시면 돼요. 예.
우선 여기까지 교정하는 방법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뭐 실제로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. 이상 향기로운 아빠였습니다.